오더가 뉴스 좀 보게 비켜봐라.
저 지금 제로부터 시작하는 초록괴물 이기 보고 있어서 안 돼요.
넌 들어가서 공부해야지.
에미야, 나도 리제츠 보고 있단다.
그럼 멀티게임에서 이긴 사람이 보고 싶은 걸 정하는 걸로 하자.
그거 재밌겠네요?
여기서 골라보세요. 다 무료 멀티 게임이에요.
닌텐도 대난투랑 비슷하네?
블루 맘모스 게임즈에서 만든 인디 게임이에요.
그냥 싸우는 게임이냐?
닌텐도 스매시 브라더스와 비슷한 방식의 게임이에요.
이천십칠 년에 정식 출시된 게임이구나.
근데 유비소프트가 인수했다고 하네요.
입문자가 하기에 괜찮은 게임이니.
랭크 게임이 있는데 랭크별로 매칭이 잡혀요.
오십 명이 넘는 챔피언을 선택할 수 있더구나.
친구나 가족이랑 붙기에 좋은 게임이네요.
스매시 브라더스 느낌 나는데 무료라서 해외에서는 인기가 많더라고요.
찾아보니 모바일 버전도 있더구나.
일단 다른 게임도 보자꾸나. 낚시 게임이구나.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시뮬레이션 낚시 게임이에요.
오랜만에 낚시하고 싶었는데 재밌겠네요.
일 인칭 시점이라서 리얼하구나.
요즘 코로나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집에서 낚시할 수 있어요.
내가 왕년에 낚시 좀 했잖니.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해요.
한 번도 못 가본 미국을 게임에서 갈 수 있구나.
친구나 애인이랑 낚시 대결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영감, 누가 먼저 대어를 낚는지 대결해 봅시다.
그거 재밌겠네.
실제 낚시하는 것처럼 마우스와 키보드로 행동도 취해야 한다고 하네요.
분위기가 좀 무섭구나.
멀티 방탈출 게임이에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일에 출시된 게임이구나.
챕터 원만 무료인데 온라인으로 함께 만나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네 명이서도 만날 수 있니?
여섯 명까지 가능해요.
브이알도 가능하구나. 일 인칭 시점이라서 진짜 방탈출 느낌이 나네.
한글판이 아닌 게 아쉽네요.
친구들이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건 팀을 정해서 누가 먼저 탈출하는지 내기하면 재밌겠네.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온라인 협동 게임이에요.
게임 제목을 직역하면 절대 파티 깨지만 해요.
네 명이서 할 수 있냐?
맞아요. 그리고 죽으면 친구가 살려줄 수 있어요.
직업은 뭐가 있니?
무료 버전은 파이터와 cleric 두 가지만 선택할 수 있어요.
보스 피통이 많아 보이네.
디엘씨 가격도 좀 비싸구나. 만 오천오백 원이네?
그래서 스팀에서도 가격이 비싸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우린 그냥 무료로 해보자꾸나.
바이오하자드 느낌 나는 게임이구나.
무료 게임인데 너무 무서워서 혼자 해본 적은 없어요.
이건 싱글플레이 게임 아니니?
Co 모드도 있는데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경찰이 돼서 괴물들이랑 싸울 수 있어요.
멀티플레이는 싱글플레이랑 느낌이 다르구나.
멀티는 도착 지점까지 괴물들이랑 싸워야 해요. 죽으면 살려줄 수도 있어요.
엔딩은 일곱 개가 있다고 하네.
그리고 게임 도중에 다양한 복선도 있어서 흥미롭다고 하더구나.
근데 한글 자막이 없어서 약간 불편하긴 했어요.
워프레임은 태양계에서 벌어지는 FPS 게임이에요.
이건 한국어로 할 수 있냐?
다행히 한국어를 지원하더라고요.
무료 게임인데 그래픽이 꽤 괜찮구나.
직업도 있니?
클래스는 총 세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와 매칭이 잘 잡히는 편이에요.
진짜 무료 게임 맞냐?
맞아요. 대신 스킨 같은 거는 유료로 구매해야 해요.
벌써 마지막 게임이구나.
위워히어는 공포 느낌 나는 퍼즐 게임이에요.
방탈출 느낌이 나구나.
대신 아까 테일즈 오브 이스케이프랑은 다르게 위워히어는 시리즈 일 편이 모두 무료예요.
한국어로 할 수 있냐?
한국어 지원이 없는데 조작 방법 외에는 알려주는 게 없어서 괜찮아요.
누가 먼저 풀지 기대되네요.
당연히 오덕이랑 내가 먼저 풀겠지.
이 게임은 최대 두 명까지 할 수 있더구나.
채팅 같은 게 없어서 무전기로 음성 대화가 가능해요.
이제 어떤 게임 할지 정해보자.
저는 똑똑하니까 위어히어 하고 싶네요.
저는 그냥 느긋하게 낚시나 하고 싶어요.
사다리 타기 어떻소?
좋은 생각이네. 사다리 타기로 결정해보자.
할머니는 어떤 게임을 선택했을까요? 다음화에 계속.